언니 다음 스케줄 가야 돼요. 빨리.
아, 어쩌지. 다음 스케줄 가기 전까지 헤어스팅 해야 되는데. 뜨거운 바람으로 빨리 말려야겠다.
언니, 그러다 머리 다 상해요.
늦었어. 십 분 뒤에 출발해야 돼.
칠 분이면 충분해.
오직 당신만을 위한 헤어 케어. 필립스 센스 IQ 헤어드라이기.
어, 아니, 칠 분 안에 정말 괜찮은 거야?
오빠, 필립스 센스 IQ 헤어드라이기는요. 칠 분 평균 드라이 세션 동안 스텝 일, 드라이기에 부착된 센스 IQ 디지털 센서가 최대 만 이천 회 모발 표면의 온도를 체크하고 스텝 이, 최대 만 이천 회 드라이 온도를 조절, 개인 맞춤화된 최적의 드라이 온도를 제공. 스텝 삼, 최대 구십오 퍼센트 모발 속 수분을 보호해준다고요.
어? 그러니?
그러고 보니까 진짜 계속 온도가 바뀌는 게 느껴져.
내 모발에 최적화된 드라이 온도가 왜 중요한지 보여줄게요. 한쪽은 자사 이전 모델 드라이기, 한쪽은 필립스 센스 IQ 드라이기로 바람을 주면 눈에 확연히 보이는 차이, 구십오 퍼센트 수분 보호. 중요한 이유 아시겠죠?
오.
근데 우리 늦은 거 아니야?
어.
어?
어? 어?
아, 맞다! 파워풀한 하이 토크 모터와 더 짧아진 드라이 기류 통로로 삼십 퍼센트 더 빠른 드라이. 다양한 액세서리의 스마트 디지털 프로그램. 액세서리를 부착하면 자동적으로 프로그램 호환. 수동 모드로 삼 단계 바람 조절과 삼 단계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시원한 쿨 샷 기능과 칠 밀리미터 스타일링 노즐로 세밀한 스타일링까지.
끝! 머릿결이 부드럽고 촉촉해. 머릿결이 살아있고 볼륨감 있게 말려졌어.
오케이, 시간 됐다. 가자. 차 빼올게.
가람아, 이건 필립스 센스 IQ 헤어드라이기 때문이 아니라 너였기에 가능했던 거야. 장비보다 너 자신을 좀 더 믿어봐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맞다. 나 핸드폰 놓고 왔다. 잠깐만, 빨리 갔다 올게.
언니.
아, 이거 나 혼자도 잘 되네. 기술이 따로 필요 없구나.
언니?
가람아, 너였기에 가능했던 거야. 장비보다 너 자신을 좀 더 믿어봐. 너무나 뺏고 싶은 나만의 맞춤 모발 케어. 필립스 센스 IQ 헤어드라이기.